대화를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겁에 굉장히 질려있어 우리는.
들어오겠습니다.
빨리 가자.
들어오겠습니다.
됐어, 치워.
야.
안녕하세요, 모조 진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바닷가에 캠핑을 갔다 온 관계로 이 텐트가 많이 더러워졌어요. 그래서 텐트 안에 있는 모래도 한번 싹 걷어내고 하는 김에 이렇게 자동차도 모래 밟은 발로 많이 왔으니까 발판도 한번 털고 이렇게 한번 훈련 후 정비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개인정비 시간입니다.
<laughs> 개인정비 시작!
시작! 가시죠! 매일이 매일이 고난의 데이.
뭐야 그거는.
뭔가 하려고 하면 또 오늘 또 비가 옵니다.
이 호기롭게 개인정비 시작을 외쳤지만 한 방울씩 내리는 빗방울이 조금씩 거세지고 있네요. 분명 비는 내일부터 온다 했는데. 이거 어쨌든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 <laughs> 비 오면 오늘 영상 꽝인데. 기다리는 모습을 좀 찍어야 되지 않겠니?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비 오니까 여기 나가서 우산 없으니까 나가서 찍어줄.
아, 내가 찍을게. 괜찮아.
가위바위보 하자. 게임을 통해서 가야지.
알았어. 나 가위바위보 잘하는데?
네, 해봐 해봐. 가위바위보! 와, 씨.
나.
아우, 씨. 제가 가위바위보 져서 이렇게 경택이를 찍어주러 왔습니다. 저희는 <laughs> 이 차 뚜껑을 지붕 삼아 이렇게 비가 그치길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비 맞으면서 이거 찍고 있거든요. 비가 조금 빗방울이 빗방울이 좀 얇아진 것 같지 않아?
그런 것 같아.
잘하면 이거 할 수 있겠다. 좀 배 좀 내려. 보여주는 거야 일부러? <laughs> 왜 그렇게 또 순박하게 아무 생각 없이 V를 그냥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비가 멈춰서 촬영하게 되면 좋겠네요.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다는 <laughs> 표정으로. <laughs> 저희는 지금 일단 주차장에 앉아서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어.
다시 굵어지네. 주차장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자동차 뚜껑을 지붕 삼아서 <laughs> 내친 김에 기다리는 김에 의자를 꺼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파트 단지 옆이거든요. 아파트 단지 안에 주차장인데 이 피아노를 계속 치는 소리가 들려요. 나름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면서 피아노 선율도 들으면서 약간 주차장이 편해지려고 하는 느낌이에요.
한 마리 저기 있어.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셀카로 찍는 거 아니지 지금?
응.
셀카로 찍지 마. 여기는 불신이 필요하지 않아. 어디 갔어?
백구야. 저기 갔어. 저기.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여기 가게에서 키우시더라고.
얘도?
얘는 못 보던 앤데? 좀 무섭네.
일로와.
물면 어떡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쟤를 찍어야지. 야, 너 시선이 가는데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경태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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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먹자. 일로와.
간식 없잖아, 너.
원래 이러면 따라오는데.
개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못 보던 친구인데 좀 겁나네요.
일로와. 일로와.
아, 경태가 너
일로와.
누구 한 사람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와, 여기 어디예요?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소개할 거 없는데?
여기 이쁜데?
그냥 제가 자주 오던 이 약간 사람 없는 동네 카페에 왔습니다. 약간 여기가 이 시골이 아닌데 저희 집 근처에서 얼마 안 오는 데인데 마치 시골길 외할머니 댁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동네 자체가 사람도 없고 어르신분들이 많이 사시고. 쟤 앉아있네. 쟤 좀 한번 찍어줘. 편하게 <laughs> 앉아있는 저런 친구도 있고 완전 여기 시골이죠. 누가 봐도 도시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평화로운 곳이라서 와봤습니다. 그럼 한번 주문을 하러 가보시죠.
가시죠. 네.
아, 비 온다. 가리고 가야겠다.
비와?
자, 여러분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찍고 있어? 내가 처음 말할 때부터 찍었어?
응.
자, 이제는 저기 한번 보여줄래요? 저기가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아야야, 너무 어떡해. 커피를 마시는 데까지 이거를 가리고 물이 안 들어가게 가야 되는데 휴지로 막아볼까?
그래, 휴지 괜찮다.
물 들어가면 별로잖아. 빨리 가보자.
니 너무, 뭐해?
아이씨. 아니, 얘가 떨어졌어.
내가 들어줄까? <laughs> 힘들어 보여.
아, 빡세다.
여기 들어가면 돼?
야.
조심해, 조심해.
흘린 거 아니야? 안 흘렸어.
아무도 없어. 전세 낸 것 같아.
아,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대박이야. 대박이야. 전세 냈어.
아, 좋네.
여기 좋다. 평일 오기에.
여러분, 여기 사람이 없는 관계로 여기서 안 찍으려 했는데 그래도 아무도 안 계시니까.
전세 냈어. 와, 엄청 이쁘다. 커튼 너무 멋있어. 너 여기 바리스타 같아. 진짜. 카페 하나 차릴 생각 없으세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저희가 주문한 이 플랫 화이트에 뭘 위에 크림을 가면 이 집의 시그니처 라떼랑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 그리고 주변 한번 보시죠. 여기가 진짜 비 오는 날 오기 좋은 게 숲속에서 이 에어컨 맞으면서 바람 소리랑 빗소리 들으면서 책 한 권 읽기 되게 좋거든요. 전 여기서 되게 자주 앉아서 일기 쓰고 막 그래요. 이제 커피 한 잔 해보겠습니다.
이건 계피가루인 거야?
계피 안 먹어?
아니, 좋아하지.
그거 너 먹으라고 너 비싼 거 산 거야. 한 잔 마십시오. 아, 진짜 이건 싫은데. 와, 진짜 방금 좀 짜증이 났어. <laughs> 여러분 아시죠? 무슨 뭔가 패러디한 것 같은, 의도적으로 패러디한.
와, 이거 대박 맛있어요. 맛있어, 먹어봐.
저희는 지금 커피를 마시면서 대화하고 있죠. 아, 이게 오늘,
왜 빨대로 먹으면 안 될까?
오늘 그 청소를 해야, 아, 빨대는 내 거였는데 너가 썼구나. 제 빨대 어디 갔나 했더니 경택이가 쓰고 있었네요.
두 개 가져왔는 줄 알았어.
저거 플랫 화이트 빨대로 먹는 거 아닌데.
그치? 내가 그걸 그 미세함을 알았다니까. 먹다 보니까는 그냥 빨대로 먹는 건 그냥 마시는 게 맛있는 거야.
아니, 너가 가져간 거고 그걸. 어쨌든 오늘 개인 정비를 가질라 했는데 텐트 훈련 후 정비 느낌으로 차량도 한번 청소기로 빨고 털고 그럴라 했는데 잘 안 됐네요. 비가 와갖고. 네, 그래도 덕분에 이렇게 <laughs> 말이 되게 잘 되네.
마음의 개인 정리 중.
마음의 <laughs> 개인 정비를 갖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마음의 개인 정리.
여기 정말 좋은 곳이에요.
네.
친구랑 오니까 좋네요. 맨날 혼자 오던 데인데 촬영을 시작한 덕분에 이렇게 함께 올 수 있다는 게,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드리고 소개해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할까? 그럼 지금까지 모조 준태였습니다. 넌 누군데? 너도 말해야지.
모조 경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